외국인 원투펀치의 부상으로 고민하던 한화가 2022년 5월 31일 결국 카펜터를 퇴출하였다. 야발, 그래도 그동안 팀 같지도 않은 팀에서 뛰느라 수고했다. 카펜터는 지난해 5승 12패를 기록하였고 평균 자책점 3.97을 기록하였지만 기복이 있었기도 했는데 솔직히 승운도 없었고 등판할 때마다 득점 지원이 매우 적었었다. 그리고 170이닝을 소화하고 탈삼진도 2위를 기록하였는데 하지만 올 시즌은 4월 20일부터 왼쪽 팔꿈치에 통증을 느껴 1군에서 말소되었고 5월 25일 한 달 만에 1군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 경기 이후 다시 팔꿈치 통증이 재발하며 결국 방출되었다. 현재 킹험도 교체 대상이지만 킹험은 복귀를 준비 중이고 카펜터는 복귀를 했으나 다시 부상이 재발한 상황이기 때문에 카펜터를 먼저 방출시킨 것으로 보인다. 현재 카펜터 대체 선수로 이미 썰로 돌고 있는 예프리 라미레즈가 실제로 최유력 선수가 맞다고 밝혀졌다. 기복이 심할 땐 똥팬티, 엄청난 모습을 보여줄 땐 카펜터, 그래도 그동안 수고했다. Goodbye 카펜터.